I 으려나 빼라 어디까지 가냐 팔 티어요 그냥 그려는 요 어쩔 수 없어. 쟤네들이 밀고 오는, 오는데 우리가 밀 필요가 있나? 그 앞에 전함이 있으면 전함을 봐야 되는 거 아니야? 주포로? 어딜 보는 거야? 이상한 놈들이네? 다른 사람이 쏴줄줄 알았나? 복을 이 피랑 가먹어야 되는데? 멈추지 말지. 싹다 관통인데. 어, 쪽으로 가라. 이가딜 각만 나오면 참 좋은데 제발 힌대야 그 폭격기로 기어링을 때려야지 씨발 딜따를 치고 앉았네 Coming home. 저기서 배를 저렇게 까냐? 이지구나 칠칠칠칠 그거? 아유 저게 안 좋네 아니, 그, 왜 들어가서 죽는 거야? 그냥 갈가먹으면 되는데. 어이, 돌겠네. 겼서니 뭔가 이상하다 했다 Ding ding ding! Fire alarm! Got him! Enemy cruiser obliterated. On their way to see Callie, I guess. Torpedoes right in front! Of or chill ない。 はい。